자, 오늘 시장 한번 이야기해보죠.
네.
오늘 뭐 여러 가지 우리 국내 증시 종목 정보라든가 여러 가지 준비를 했는데 이게 의미 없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의미가 없을 수 있죠. 네, 의미가 없을 수 있고, 조금 나스닥, 이제 이건 나스닥 차트고요.
네.
S&P 500 차트고, 이제 이건 다우존스 차트인데요. 한 3, 4일 올렸던 거를 이제 다시 되돌려 놨습니다. 3일 천하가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은데, 어차피 우리가 한 번에 반등할 거라고는 사실 생각은 하진 않았습니다. 결국은 원바닥, 이렇게 급락 이후에는 원바닥보다는 몇 번의 바닥을 만들고 에너지 응축 기간이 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좀 말씀드렸었는데, 어쨌든 현실화 되니까 또 좀 아프네요. 그죠? 좀 이렇게 하락이 오더라도 조금 이렇게 정신을 차릴 수 있게끔 와줘야 되는데, 미국 증시 변동폭이 뭐 지금 최근에 한국 증시 코스닥보다도 훨씬 더 심한 그런 흐름들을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코스닥에 있는 개별주만큼의 변동성들이 계속 나와주니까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도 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도 뭐 어제 12시 넘어서까지 좀 보다가 어제 또 미국 빠지는 거 보면서 내일도 좀 쉽진 않겠다 했는데, 그냥 그래도 그동안 올랐으니까 좀 봐줄만 하다 했는데, 어제 사실 좀 빠졌었던 게 코스트코나 뭐 타겟이나 뭐 소매업체들 종목들 위주로 많이 빠졌는데, 어제 사실 우리나라 이마트도 사실 많이 밀렸거든요. 네, 이마트, 이건 이마트 차트인데요. 이마트도 어제 거의 한 6%, 5% 가깝게 밀렸습니다. 이게 이마트 보유하신 분들도 되게 좀 약간 힘드신 구간에 지금 들어와 있을 건데, 예전에 생각나요. 예전에 제가 한 3년 전, 4년 전만 해도 그때 쿠팡이나 마켓컬리나 지금 새벽배송 업체들이 이제 활동을 시작하기 직전에 그때만 해도 그 이마트의 신선식품을 따라갈 수 없다. 그 이마트 신선식품 그 이제 배송이나 그런 이제 소비자들한테 제공하는 그런 노하우들은 후발 업체들이 절대 따라갈 수 없는 독자적인 영역이다라고 했는데, 뭐 이제는 다들 아시다시피 <laughs> 아침에 새벽 배송 업체들 통해서 다 더 신선한 그 뭐 이제 음식료품들을 다 받아보시잖아요.
그렇지.
그렇다 보니까 이마트가 그 부분에서 좀 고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해봐도 요즘에 저희 집도 대형마트를 정말 가는 횟수가 많이 줄은 것 같아요. 그냥 필요한 것만 그때그때 사서 이제 새벽 배송으로 시켜서 하고, 이제 완전 소비 패턴이 많이 바뀌었는 건데, 이게 비단 코로나 시국이 끝나다고 하더라도 이 소비 패턴이 그렇게 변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엄청나게 편해졌고 해서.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이마트의 실적도 이번 1분기 실적이 좀 상당히 안 좋았었고, 최근에 인수한 지마켓도 지마켓 글로벌도 별 실적이 안 좋아서 이렇게 흐름이 나왔는데, 어제 요거 보면서 아, 우리나라도 미국도 조금 소매 판매 좀 억측일 수도 있긴 한데 미국도 좀 밀리는 거 아니야 고생하긴 했는데, 어쨌든 미국 시장도 어제 조금 큰 폭의 하락이 소매들부터 시작해서 반도체까지 이어지는 뭐 그런 흐름들이 좀 이루어졌습니다. 일단은 지금 뭐 미국 시장 어제 파월 의장이 어제 사실 우리가 방송에서 그랬잖아요. 중립금리까지 그냥 이상으로 갈 수도 있겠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시장이 우리나라 어제 선물 시장도 양호했었고 우리나라도 어제 양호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약간 시차가 있었는지 어제 조금 그런 부분들도 좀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는 오늘은 과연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하지만 뭐 사실 지금 미국 주식을 갖고 있으신 분들도 그렇고 뭐 한국 주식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그렇고 지금 구간에서는 어쨌든 버티는 구간이라 한 번 더 또 버티는 구간이 온 거라고 봅니다.
네.
굳이 여기서 또 밀고 내려갈까? 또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내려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근데 일단 그 뭐죠?
네.
그 오면서 이렇게 뭐 신문 기사를 좀 보니까 그 버냉키 전 의장 같은 경우는 현재 연준이 너무나 이 대응이 늦었다 비판하면서 1, 2년 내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것이다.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이런 이야기를 또 해가지고 기분이 또 확.
네. 그죠.
<laughs>
지금 좋은 뉴스가 별로 없죠. 예, 좋은 뉴스가 없고, 글로벌, 지금 일단은 6월 FOMC까지는 가봐야 되고, 그 안에 그나마 해결이 되려면 중국 봉쇄가 조금 더 완화된다거나, 아니면 전쟁이 좀 빨리 끝나버린다던가, 뭐 그 정도인데, 지금 일단은 나올 만한 지표라던가, 연준 위원들의 코멘트라던가, 뭐 여러 가지 측면을 봤을 때 사실 좋은 이슈가 나올 건덕지가 있는 게 사실 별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만 이제 주식시장이 좀 약간 공포 심리에서 선반영해서 좀 반등하는 구간들, 그리고 좀 매도세가 좀 진정해서 좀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는 그 구간을 좀 기다려야 되는데, 그때까지는 어쩔 수 없이 좀 며칠 오르면 또 이제 오늘 올랐지, 오늘은 좀 크게 하락했지만 또 급반등할 때 또 올 거거든요. 또 하락이 과도하면 또 이제 그때를 이용해서 비중 조절이라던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포트폴리오 재편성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술주를 너무 기술주 편중이 돼 있다고 하면 뭐 다음 반등에서 좀 줄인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가치 배당주가 계속 주목을 받고 있기는 한데 사실 그쪽도 사실 쉽지는 않을 겁니다. 지금 그래서 현금과 주식 비중의 밸런스를 좀 맞추는 시기가 계속 아마 매매를 하시면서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또 지금 방송 들으시는 분들이 만약에 오늘 한국장이 안 좋은데 여기서 비중 줄이려고 했다가는 또 안 되죠.
그죠? 네.
이 말은 이제 좀 반등했을 때 요 위기가 좀 지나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최근에 보면 미국 주식하고 한국 주식하고 조금 약간 무심한 척 한국 주식이 좀 다르게 움직이긴 했어서 오늘도 조금 그런 걸 기대해 보는데, 어제 야간 선물도 사실 좋은, 미국 주식에 비하면 야간 선물이 좀 양호하게 하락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나마 그게 좀 위안이라면 위안인 하루입니다. 네.
네.
그러면서 시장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일단 우리 한국 시장으로 좀 들어가서 일단 섹터별로 좀 보죠.
네.
자동차주 한번 볼까요?
네.
그 바이든 대통령 오기를 기다리면서 반등, 선반영된 거 아니냐. 지금 또 돌아놓고 보니.
네. 네, 그렇죠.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결국은 주식이라는 게 실적의 함수라고 보면요.
그래서 빠져서.
이거는 이제 어제 나왔던 하반기 하는 자동차의 리포트입니다. 뭐 대문짝만하게 써있죠. Overweight, 이제 주식 사라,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현대차와 기아차에 대해서 11만, 현대차 26만 원, 기아차 11만 원의 목표가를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자동차가 그나마 자동차가 이제 계속 버텨하고 좋았던 이유가 이제 계속 이제 앞으로 판매될 그 자동차 인플레 때문에 가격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앞으로 팔려야 할 자동차들도 굉장히 많죠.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이 국면이 끝나고 반도체 차질이 조금 어느 정도 정상화되면 Q가 상승, 그러니까 판매량이 상승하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조금 가격은 지금보다 좀 상승률이 좀 둔화되겠다. 그렇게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가격이 하락하면 Q 상승분을 이제 좀 저해하는 거 아니냐, 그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이 리포트에서는 가격 하락까지는 조금 시간 격차가 좀 있다. 그래서 현대차와 기아차 그리고 자동차 섹터들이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줄 걸로 예상한다. 이렇게 하고 맨 마지막에 부품사 비중을 확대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유리하다, 이렇게 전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이고요. 일단 지금 당장은 어쩔 수 없이 완성차 업체들로 계속 집중을 하시는 게 저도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자동차 부품 업체들도 오늘도 좀 쉽지 않겠지만 그나마 자동차 완성차 업체하고 그다음에 부품주하고 둘 중에서 누가 더 세냐라고 하면 지금 당장은 누가 봐도 다 기아가 시장에서 그래도 중심 역할을 해왔었죠. 시장 대비 가장 먼저 전쟁 직전 주가로 올라왔었고 주가도 이미 좀 상대적으로 많은 20% 정도 바닥에서 올라온 흐름들을 좀 보여줬었는데, 이에 반해 현대모비스는 여전히 좀 안 좋은 흐름들이 계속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만약에 한 번 더 음봉이 좀 세게 나와져 버리면 또 모양이 또 이상해질 수도 있는데, 일단은 바닥 잡기의 과정에서 그 과정을 하고 있다. 그냥 그렇게 저는 봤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우리나라 대형주들이 결국 사이클을 타고 가기 때문에 좋은 모습을 보이긴 할 겁니다. 근데 고점 대비해서 지금 한 이제 딱 반토막 났네요. 지금 보니까 딱 여기 작년 1년 전에 한 40만 5천 원에서 지금 20만 1,500원이니까 네,
현대모비스는 정말 요새 묘비스라고들 그러시더라고.
아, 그런가요?
묘비스.
분명히 또 사이클이 오긴 할 건데 그 과정까지 기다리는 게 좀 쉽지 않고 바닥에서의 좀 어느 정도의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거래량이 나오면서 장기 이평선 돌파를 시도를 이제 하려고 했었는데 장기 이평선이라는 게 대형주도 그렇고 중소형도 그렇고 저는 이건 200일선입니다. 제가 주로 보는, 의미 있게 보는 장기 이평선은. 근데 이걸 한 번에 돌파하는 케이스들은 사실 많이 못 봅니다. 근데 이제 밀렸다가 한 번에 돌파하지 못하고 좀 밀렸다가 또 이제 반등하게 되면 또 다시 한번 여기 이제 좀 이제 주가가 내려가거나 흘러가면 또 이제 이평선의 위치가 또 바뀌긴 하겠습니다만, 또 거기가 또 강력한 또 저항이 될 겁니다. 근데 여기를 저항을 몇 번 두드리고 내려왔다, 두드리고 내려왔다, 이 과정을 하면서 장기 매물들을 소화하면서 그런 에너지를 응집하는 과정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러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 거죠. 예, 그래서 일단은 자동차 주식들은 약간 좀 뭐 배당의 관점 또는 장기 투자에서 모아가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긴 하겠는데, 그럴 현금이 있으신 분들이 하면 지금 굳이 매수를 하실 필요는 없죠. 예, 많이 필요 없으니까 일단은 뭐 그런 관점에서 자동차 업종을 보여주시면 좋겠고, 어쨌든 자동차 섹터에 대해서는 조금 업종별로, 자동차 섹터 내에서의 업종별로 차이는 있긴 하겠습니다만, 완성차 업체를 보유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굳이 뭐 트레이딩 하면서 물량 늘리기를 하기 위해서 팔았다 다시 샀다 그거 정도는 괜찮겠지만, 보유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지금은 가져가시는 구간이다. 그렇게 일단은 그나마 시장을 지탱해주는 섹터가 자동차 섹터. 그나마 자동차 섹터 없었으면 아마 지수가 한 단계 더 내려왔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그렇지.
예.
그동안 좀 그래도 잘 버텼어.
그죠? 잘 버텼으니까. 예.
가지고.
그래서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자동차 섹터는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뭐 저뿐만 아니라 자동차 섹터는 다 좋게 말씀하실 테니까. 예, 그렇게.
근데 이제 <laughs> 좋은 거에 뭐라 그럴까? limit, 한계가 지금 요 정도까지가 좋은 거 아니냐.
한 개, 네.
우리가 지금 좋다라고 하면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 전고점 생각하면서 쭉 추세적으로 상승해 줄 거를 기대하는 분들이 아마 대부분일 텐데 여기까지 아닐까라는 이제 걱정이 다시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죠.
네. 뭐 시장 인기는 종목 없는 것처럼 뭐 기아도 장기 평선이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지만 다시 뭐 한 8만 원대 지금 가격하고 이평선 저하 지지가 겹쳐져 있는 8만 원대가 굉장히 좀 공방전이 될 것 같아요. 이제 거기가 거기까지 밀리면 또 많은 투자자들 분들이 또 이제 고민에 빠지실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그때 가서 좀 보는 걸로. 지금은 사실 예측하기는 저도 좋게 보지만 일단은 가격의 변화에 대해서는 사실 좀 예측하기가, 변동성에 대해서는 예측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예측이 의미 없는 장세예요.
없죠. 예, 없습니다.
아니, 어제만 해도 우리 야, 나스닥 3% 급등, 파월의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했는데 오늘은 뭐야 또 아니 기업 개별 실적 가지고 이렇게 전체 시장이 이렇게 무너진다는 게 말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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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게 난 자꾸 의심을 하는 게 우리 ETF에 연계돼 있는 AI 프로그램, 이 AI 프로그램에 의해서 이게 급등락이 이게 아마 이게 앞으로 일상화되지 않을까, 지금의 이 현상이.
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저도 좀 사실 알아봤거든요. 근데 최근에 ETF로 들어왔던 자금들은 그렇게 급하게, 오히려 순증했던 자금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AI도 AI지만 약간 일단 전체적인 투자 심리가 악화돼 있다는 게 가장 더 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좀 시장의 극단의 변동성을 키우는 부분들이 AI 알고리즘 매매들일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말씀드렸던 CFD 매매 그런 거일 수도 있기는 한데, 일단 지금 흐름은 일단 투자 심리가 전반적으로 안 좋은 것들이 좀 있습니다. 예. 오히려 그 하락에 하락을 부르는 좀 이렇게 정말 급하게 떨어지는 사람이 매매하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기계가 매매하는 듯한 그냥 손절이 손절을 부르는 그런 게 오면 시장에서 좀 티가 나거든요. 근데 어제 하락 같은 경우에는 어제가 사실 조금 시장이 미국 시장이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우리나라 오후 시장 들면서 그냥 질질질이었잖아요.
그렇지.
어제 윗꼬리 달고 다 아래 오후로 갈수록 그냥 힘이 약해지는 모습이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최근에 한국 주식시장의 특징을 좀 나타내는, 그냥 주식시장의 특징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그냥 쫙 오르면 팔았다가 오후에 더 이상 지르지 않고.
그러니까 내일까지 이 주식을 들고 가기 싫다 이런 거지 생각이.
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대부분 투자자들, 그러니까 정말 물려서 어찌할 수 없는 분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물려서 어찌할 수 없는 분들을 빼고 지금 그나마 계좌가 돌아가시는 분들, 매매라던가 수익권이 있는 분들은 굳이 내가 주식의 포지션을 간밤에 내가 주식을 포지션을 오버나이트를 할 수 없다. 예. 그냥 주식시장이 올라더라도 다음날 또 다음날 대응하면 되는 거지. 그냥 그런 분위기가 좀 강한 것 같습니다. 그거는 뭐 우리나라뿐만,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기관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그렇지.
예, 예.
그 ZTL님이 지난번 폭락 때는 황 팀장이 얼굴 표정이 넋이 나간 사람이었는데 오늘은 뭐 냉정한 거 보니까 괜찮으신 모양이에요.
아, 네. 그랬나요? 네. 어제는 아닙니다. 최근에 그냥, 네, 운동 잘하고 열심히.
<laughs> 아, 포기한 거 아니에요 지금?
그때는 정말로 많이 봤습니다. <laughs> 아니요. 아, 저는 사실 좀 은근히 좀 오늘 좀 기대한 부분도 좀 있어요. 의외성을 좀 기대한 부분도 있고, 어제 한국 시장이 상대적으로 약했던 모습들이 이런 부분들을 좀 반영하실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조금 한국 시장의 의외성을 좀 기대하고 있고, 다시 좀 시장으로 좀 보면 어제 코스피에서 외국인들 좀 순매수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선물에서도 그렇게 뭐 의미 있는 매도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오늘 어떻게 현물보다 선물에서 과연 장 초반 1시간 정도, 장 2시간 정도가 어떻게 외국인들이 포지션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오늘 시장 또는 이번 주 흘러가는 시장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어제 지난주에 들어왔던 이 거의 1조 가까운 선물 순매수를 그냥 갈아엎느냐, 외국인들이 다시 갈아엎느냐, 또는 그 기조를 조금 이어가느냐가 오늘 하고 내일 정도가 되게 굉장히 조금 의미 있는 분수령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수급적으로, 예, 수급적으로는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콜옵션이나 풋옵션은 지금 당장은 사실 이제 만기일이 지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고, 이제 6월 달은 선물 시장을 좀 보면서 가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부터 추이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도 아마 지금 구간에서는 어떻게 할지 감히 이제 좀 패를 먼저 미리 보여주지는 않을 겁니다.
아니 왜냐면 지금 이게 뭐 새로운 악재는 아니잖아요.
네, 지금 당장은. 네. 아니죠. 아니죠. 네.
지금 다 지금 뭐 인플레이션 때문에 지금 뭐 다 그런 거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 투자 심리가 약한지가 기업 실적 하나에 따라서 그냥 오르락 내리락 해버리니까.
네, 그죠. 맞습니다. 네.
아이고.
네.
근데 참 아까 이런 질문을 홍홍홍님이 이마트를 들고 계시는데 비중이 좀 높은가 봐요.
네.
근데 아까 이마트 얘기하니까 지금 마이너스 34%인데 이거 유통주 그냥 지금 던져야 됩니까?
네. 아,
손절해야 됩니까? 34% 손절하기는 좀 그런데. 근데 또 갈아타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니까.
그러면 한 15만 원 정도에서 매수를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 50% 올라야 본전이잖아요. 한 17만 원 정도는 가야 되겠구나. 어렵네요. 근데 이마트를 지금 당장은 실적 개선세도 좀 보이지 않고, 좀 약간 시간 싸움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진짜로 시간 싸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배당도 적당히 줄 거고 하기는 할 건데, 배당은 택도 없고, 사실 배당으로 본전 만회하는 걸 택도 없고. 근데 지금은 아마 오늘 여기서 음봉이 하나 더 나오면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어려운 구간에 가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지금 이마트도 다 오긴 다 왔거든요. 여기 보시면. 근데 여기를 깨고 내려가 버리면 이마트의 기업의 질이 아예 달라질 거라고, 달라진 거라고 시장에서 판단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2019년에 이제 본격적으로 올랐다가 19년부터 이제 2020년부터 본격적으로 올랐다가 이제 다시 그 자리로 온 건데요. 여기서 그 동안에 이제 뭐 지마켓 글로벌 인수도 하고, 그나마 이제 스타벅스가 계속 흑자를 내주면서 버텼는데, 작년 실적들을 쭉 보면 어쩔 수 없이 다 적자를 낼 수 없는 사업 구조였어요. 근데 이제부터 체질 개선이 어떻게 될 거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의 음봉은 물량도 좀 많이 실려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제는 좀 오늘까지 하락은 좀 버텨보시고요.
제가 만약에 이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조언을 한다면 제가 이 주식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전제 조건 하에 말씀을 드리면 저는 한 13만 원 정도 가면 팔 것 같습니다. 네, 저는요.
어제 일단 기관이 많이 던졌네.
네.
외국인도 좀 팔긴 했지만.
요즘에 기관 매매 동향을 보면 장기 성장성보다 장기적인 흐름도 장기적이지만 일단은 실적이 안 좋으면 일단은 다 매도합니다.
아, 근데 아마 어제는 제 생각에 월마트 실적도 부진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월마트 실적 보고 한 것 같아요.
연계해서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예.
연계해서.
맞습니다.
그 전까지 왜냐면 기대감으로 샀거든.
네, 맞습니다.
16일, 17일 날은 매수하다가 딱 월마트 실적 보니까 아니야. 아이, 던져버린 거죠.
네. 그러니까 요즘에 기관들도 좀 칼같이 던집니다. 예.
근데 사실 이 산업과 관련해서는 좀 우리가 고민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이거 제가 1년 전쯤에 우리 방송으로 여러 차례 그 인터뷰했던 기억이 나는데 유통 전문가들하고 섹터 애널리스트들하고 우리가 중국을 보면 알리바바가 그러니까 오프라인 유통업체는 거의 다 망했잖아요.
네.
우리가 롯데가 중국에서 망한 게 사드 때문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냉정하게 들어가면 롯데만이 아니라 모든 유통업체, 대만 세계 제일의 중국 제일의 유통업체도 망했거든.
맞습니다.
전부 알리바바가 마윈이 인수하면서 여기를 우리 그냥 유통 창고로 쓸 것이다. 그런 얘기까지 할 정도였으니까. 그래서 이 유통과 오프라인 유통과 관련해서는 중국의 사례를 좀 보면서 조금 스터디를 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대신 이제 뭐 온라인 쪽에 뭔 대책을 세우긴 하겠지만.
이제 그거 이제 대기업들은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전환 대비를 많이 하니까. 그리고 지금 이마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라인 사업 부분을 굉장히 확장한 구간이거든요. 이마트 같은 경우에 슥닷컴이나 그런 부분들도 대응을 좀 하고 있으니까요.
그렇지.
지금 당장 당연히 가슴이 아프실 수도 있는데, 저라면 일단은 보유는 하는 관점으로 가는데 기회비용에서 사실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요. 네, 시간 차원에서. 그래서 조금 저는 좀 반등하면 매도하는 관점으로 좀 보겠습니다. 네.
자, 우리 제약바이오 쪽 한번 볼까요?
네, 정말 시장이 혼란한 틈을 타서 지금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 섹터가 제약바이오인데요. 그 전에 이제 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자사주 취득이 또 났습니다. 710억 정도, 712억 5천만 원인데 3개월짜리입니다. 그러니까 3개월 동안 700억을 사겠다는 거니까 시장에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수급에 좀 좋은 의미 있는 영향을 할 수 있는 공시가 됐고요. 그리고 최근에 시장에서 이제 HLB는 시장에서 이제 핫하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이제 임상 이제 좋은 뉴스를 동반을 하면서 제약바이오를 오래 하셨던, 이제 주식 투자 오래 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제약바이오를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이제 황제주 중에 하나죠. HLB 이제 리보세라닙과 관련된 종목인데요. HLB하고 HLB 형제들이 있습니다. 셀트리온이 형제들이 있는 것처럼 HLB도 HLB, HLB 글로벌 생명과학, 제약 이렇게 있습니다. 어제 제약, 어제 상한가 갔던 게 HLB 제약이었나요?
어제 노토스인가?
네.
뭐
노토스는 무상증자 <laughs> 8대1 유상증자도 있었지만, 네, 그렇습니다.
거기가 대주주가 HLB죠?
그렇다 보니까 같이 좀 껴서 하는데 역시 그 HLB 회장님이 진양곤 회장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타짜에 곤이 있잖아요. <laughs> 역시 그래서, 네, 그래서 고니 형님은 다르다.
타짜의 고니.
이제 좀 약간 고니 형님은 역시 타짜다. 맨날 이제 그런 얘기를 이제 우스갯소리도 많이 하는 종목입니다. 근데 어제 이제 HLB뿐만 아니라 보면 정말 오랜만에 앱클론 카트티를 하는 면역치료제, 세포치료제를 하는 앱클론도 어제 오랜만에 바닥에서 반등이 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삼천당제약. 이 주식도 되게 좋은 주식인데 어제 이 주식도 바닥에서 조금 거래량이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좀 의미 있는 양봉들이 나왔고, 바닥에서 정말 박박 기었던 제약바이오들이 하나둘씩 좀 이제 의미 있는 상승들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시장의 수급이 과연 조금 약간 구원자 역할을 좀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시가총액을 L&F가 더 치고 올라왔거든요, 셀트리온보다. 그래서 이제 2차전지가 일단 시장에서 상위 종목들 등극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아는 좀 큰 손분 중에서 한 분은 제약바이오 기다리는 언젠가 반드시 돌아온다. 네, 반드시 돌아온다.
그치.
근데 그때가 멀지 않았다. 특히 이분은 HLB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굉장히 오랫동안 보유하셨고 이 구간에서도 계속 사셨어요. 샀다가 떨어질 때 안 샀다가 뭐 또 떨어질 때도 사고. 그래서 이 다수의권입니다. 이제 거봐라 올라오지 않느냐. 이제 그런데 종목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어쨌든 지금 제약바이오의 흐름이 과연 시장 우리나라 한국 시장에서의 조금 구원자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그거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선 좀 말씀드리면요. 저도 조선을 좋게 봤는데 이것도 하나금융투자에서 일단은 긍정적인 업황이다라는 내용을 냈습니다. 일단 1분기 실적은 다들 아시겠지만 실적이 굉장히 좀 안 좋게 나왔어요. 안 좋게 나왔는데 생각보다 안 좋게 나왔고 후판 가격 상승에 대한 부분을 충당금 쌓아놓은 부분들이 좀 생각보다 좀 컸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현대중공업도 그렇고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다 별 좋지 않은 그런 모습들인데 상대적으로 미포조선이 그나마 좀 잘 버텼었고 그나마 이제 대부분의 증권사에서 탑픽으로 제시했던 게 미포조선이거든요. 그래서 미포조선은 그래도 좋았고요. 그리고 실적 발표를 한 직후에 보면 바로 또 이런 공급 재결, 이거 5월 17일 공시입니다.
공급 계약 체결 공시를 다 냈어요. 또 바로 실적 발표 이후에 또 바로 냈습니다. 그러니까 실적은 일단 1분기 실적은 좋지 않았지만 계속 수주는 계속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충당금 쌓고 이제 업황은 좋아지고 있으니 한번 2분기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뭔가 마치 기다렸다는 듯한 공시 이후에, 실적 공시 이후에 바로 이제 수주 공시들이 나오고 있어서 일단은 지금 가격들은 좀 많이 떨어져 있지만 또 최근 제가 2분기, 3분기 좀 기대해 보신다고 하면 일단은 이 리포트에서는 전반적인 실적은 내년이나 돼야 상반기로 예상된다, turnaround의 상반기 예상된다 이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2022년 하반기 조선업체 영업이익은 올해도 적자 볼 것 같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실적 모멘텀으로 오를 것이냐 아니면 계속 나오는 안 좋은 실적으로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것이냐, 이게 이제 시장 투자 심리하고 어울려서.
네, 맞습니다. 네, 요게 이제 조금 빨리 도느냐 천천히 도느냐에 따라서 빨리 도느냐 천천히 도느냐에 따라서 실적은 좀 업황 자체가 돌 수 있느냐 안 돌 수 있느냐 그런 정도인데요. 이제 그거 말고 오히려 이제 뭐 한국카본 같은 이제 보냉재 업체들은 우리나라 조선사뿐만 아니라 글로벌 조선사 쪽으로 더 고객사가 확대되니까 우리가 대형주 말고 계속 부품주 보는 것처럼 한국카본도 조선 부품주거든요.
네.
상대적으로 계속 양호한 흐름이에요.
네.
네, 그래서 업황은 좋아지는 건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실적은 상대적으로 더 빨리 개선이 되는 카본이나 HSD 엔진이나 조선 기자재 업체들 한번 이번 하락 시기에 잘 모아서 보시면 조금 나중에 조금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줄 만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누구나 1시간 안에 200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